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7월 18일 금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결과적으로 코스피는 마이너스 0.1%로 마무리가 되었지만 전반적으로 시장 흐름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의 패턴인 것 같은데 오전장보다는 오후장의 흐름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오전장에 조금 뺐다가 다시 장 막판에 다시 들어 올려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마이너스 0.1%로 마무리되었고, 그리고 코스닥도 흐름 자체는 비슷했고요. 오늘은 플러스 0.29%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 눈에 띄는 것은 삼성물산이 5% 이상의 약세흐름이 있었고요. 그 외에는 사실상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다 1% 안쪽에서 움직임이 나왔었고, 그리고 코스닥은 반대로 코스닥은 2차전지 관련주들, 특히 에코프로 그룹주의 흐름이 가장 좋았었고, 또 리가켐바이오도 오늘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스피의 수급을 보면 오늘도 외국인이 중심이 되어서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은 사실상 16일을 제외하면 지금 6일 연속으로 순매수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도 한번 외국인의 수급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만금은 아니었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자, 오늘도 외국인의 4천원가량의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오늘까지 4일 연속으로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67,100원에 마무리가 되었고, 반대로 SK하이닉스는 오늘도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이틀 연속으로 많은 순매도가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2차전지 관련주 포스코퓨처엠의 20% 가까운 상승이 났습니다. 수급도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었네요. 특히 연기금 쪽에서 오랜만에 강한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이 종목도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었네요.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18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포스코퓨처엠, 두산에너빌리티, APR, SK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도 포스코퓨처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포스코홀딩스, LG에너지솔루션, L&F. 기관은 거의 다 2차전지 관련주를 많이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주중에 미국의 CPI 지수라든지 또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주중에 굵직한 이슈가 두 개 지났기 때문에 어제 미국 시장은 큰 변동은 없었고 반대로 상승 쪽으로 무게를 실었습니다. 때문에 나스닥은 0.7%의 빨간불이 들어왔고, S&P 500도 마찬가지로 0.5%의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다우지수도 비슷한 폭의 상승이 있었고요. 아울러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어제는 0.7%의 빨간불이 들어왔죠. 그리고 장중에 지금 아시아 증시를 보면 일본 니케이는 소폭의 약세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대만은 반대로 1% 가까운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증시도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요.
자, 일단 오늘 코스피가 조금은 빠지고 있지만 오늘 이렇게 약간은 빠지는 것을 제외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시장은 조금은 조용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화요일과 수요일쯤에 미국의 CPI와 PPI 지표 발표가 있었고 그 이벤트가 모두 끝났잖아요. 그리고 오늘은 주말 앞둔 시점인 만큼 그렇게 큰 특징적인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다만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보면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은 오랜만에 2차전지 관련주가 많이 포함이 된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포스코퓨처엠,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또 포스코홀딩스도 있고 포스코 DX, 삼성 SDI 이런 기업들이 포함되었습니다. 물론 포스코 DX는 2차전지 관련주라기보다는 포스코퓨처엠의 반사이익을 받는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자, 미국에서 배터리 핵심 소재로 사용이 되는 중국 흑연에 대해 반덤핑 관세를 무려 90% 이상 매겼고 그 반사 수혜가 국내 2차전지 기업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크게 작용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크게 상승이 나오는 것이 바로 포스코퓨처엠입니다. 이 기업은 대표적으로 흑연을 공급하는 업체 중에 하나이고 그런 부분이 아무래도 직접 수혜를 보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으로 작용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반면에 포스코 여러 그룹주들이 있죠. 포스코홀딩스라든지 또 포스코 DX, 또 포스코 엠텍 이런 기업들은 직접 수혜보다는 약간은 반사 수혜주로서 오늘 상승을 같이 동반하고 있고 다른 2차전지 관련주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조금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아무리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 올라와 있다고 해도 저는 장기간에 이렇게 추세가 하락적인 종목이라면 한 번씩 상승이 나온다고 해도 그게 연속성을 보이기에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2차전지 관련주가 반사 수혜를 받을 것이라고 본다고 해도 저는 아직까지는 2차전지 관련주에 대해서는 조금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런 면에서는 여전히 국내 주도주도 있죠. 보다 이쪽을 조금 더 집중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떤 업종들을 공략해야 되고 또 어떤 업종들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어제 제가 한 차례 말씀드렸지만 거기에 대한 예시를 조금 더 들어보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주식을 투자하다 보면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게 뭐 과학적인 근거라기보다는 약간의 심리적인 요인이 많이 작용이 될 겁니다. 자, 예시로 삼성전자를 한번 빗대서 말씀드려볼게요. 이렇게 주가의 급락이 나오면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죠. 그런데 지금처럼 반등이 나온다면 저점에서 크게 반등이 나온 것은 아니니까 다시 또 빠질 거야, 이렇게 여전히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가 주가가 만약에 급격하게 상승이 나와서 작년 7월쯤이었죠. 거기까지 주가가 올라왔을 때 비로소 개인들은 거기에서 많은 관심을 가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투자를 선호해야 되는 구간은 남들이 관심을 많이 가질 때 그런 구간보다는 조금 앞서 투자하는 습관이 필요할 것이고요. 그 관점을 말씀드렸던 것이 첫 번째로 추세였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의 추세가 나온다면 분명히 주가의 조정이 나올 때는 부정적인 의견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추세를 믿고 있다면 이런 구간들을 활용해서 단기 스윙으로 접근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렇게 상승 추세가 아니라면 하락하던 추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하락이 멈추고 나서 이 밑에 박스권을 만들겠죠. 또 시간을 거치고 그 박스권을 돌파했을 때 그거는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릴 수 있다는 하나의 강력한 시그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를 보시면 제가 주봉상의 박스권을 돌파했다는 말씀 드렸던 것이고요. 그게 6만원에서 5만원 구간, 1년 동안 유지되었던 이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돌파하고 나니까 평소보다는 조금 더 수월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예시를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로 펩트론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최근에 비만약 치료제 관련주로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도 과거 2023년 당시를 보면 이때 3년간 뚫지 못했던 이 고점 있죠? 이 고점을 뚫어주는 흐름이 23년 중순에 나왔었고 그 고점을 뚫고 나서 물론 그 위에서 많은 변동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확실한 추세가 그때부터 나왔다는 거죠. 25년까지 대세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뭐 박스권을 돌파했다고 보긴 어렵지만 어쨌든 관점 자체는 똑같습니다. 장기간 형성되었던 고점을 돌파했다는 관점은 똑같고요. 알테오젠도 2020년 고점 있죠? 그 고점을 24년 초에 돌파를 했었고 이렇게 돌파를 하고 나니까 확실히 추세가 완전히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확실하게 박스권이 잡혀있는데 21년도 2월부터 22년도 하반기까지 37,000원 부근의 박스권이 형성이 되었고 그 고점을 23년 초에 돌파하고 나서 그 뒤부터는 상승 방향으로 큰 변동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면서 한 가지 해석해 볼 수 있는 것은 어쨌든 장기간 형성이 되었던 그 흐름을 바꾼다는 것은 아랫방향이던 윗방향이던 한쪽 방향으로 큰 변동을 만들 수가 있고 지금은 제가 상승 방향으로 말씀드렸었죠. 하지만 고점에서 장기간 박스권을 만들고 나서 어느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건 오히려 반대로 저점을 이탈했을 때는 펩트론, 알테오젠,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종목과는 반대로 하락 쪽에 큰 변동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런 종목들을 한번 선별해 보시고요. 선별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 있잖아요. 그거를 주봉상의 차트로 두고 마우스로 하나하나 클릭하면서 비교를 해보세요. 자, 거래대금 상위 종목이 있죠? 그리고 주봉상의 차트입니다. 이 차트를 가장 길게 늘려보고요. 그리고 다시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보면 조금 줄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클릭해서 보는 거죠. 그럼 굉장히 빠르게 종목들을 선별해 볼 수가 있고 또 지금 당장 매수를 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지금 제가 몇 개 보고 있는 업종이 있는데 하나의 공통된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 또는 AI 정책주, 이렇게 우리가 한번 키워드를 설정해 볼 수가 있고, 자, LG CNS를 보겠습니다. 상장 당시 그 고점 있죠? 그 고점을 6월 중순쯤에 돌파를 했었고 지금 4주 연속으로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특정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 뒤에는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지만 대체적으로 그 변동성은 돌파하는 방향 쪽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지금 LG CNS를 보면 이 고점을 돌파했고 절대적으로 그 고점이 훼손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추세가 바뀔 가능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고, 자, 그리고 네이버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3년간의 고점 박스권.
LG CNS와 마찬가지로 동일한 시기에 돌파를 했었고요. 지금 4주 연속으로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점이 훼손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조금은 작은 종목들을 보면 결제 시스템 관련주 NHN KCP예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직전에 많은 박스권이 형성이 되었고 14,200원 부근, 그 고점 부근을 지난주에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상단 부근에서 이번 한 주 동안에 조정이 들어오고 있고, 또 스테이블코인 관련주 중에서 쿠콘이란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35,700원 부근이죠. 세 번 정도 고점이 형성되었고 지난주와 이번주에 그 고점을 강력하게 돌파하고 지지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제가 업종을 구분해서 이렇게 보는 것은 아니고요. 저도 이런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 있죠. 이걸 통해서 종목들을 선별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공통된 키워드가 하나 있었고 그게 바로 AI 정책주 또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몇 주간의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지만 저는 조만간에 어떤 흐름이 다시 한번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또 단순히 제가 차트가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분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차트만 보고 우리가 투자를 하게 된다면 또 역설적으로 굉장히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차트를 먼저 선별해야 돼. 그 안에서 특별한 어떤 재료가 있는지 그거는 반드시 한번 살펴보셔야 되고요. 또 그 재료가 있다고 해서 그게 단발적인 재료일 수도 있잖아요. 가급적이면 단발적인 재료보다는 첫 번째로 신선한 재료인가, 그리고 또 추가적인 재료가 나올 수가 있는지, 아울러 재료가 조금 더 발전돼서 나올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물론 실적도 중요하겠지만 사실 주가가 처음 움직일 때는 실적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재료와 모멘텀에 의해서 먼저 첫 번째로 상승이 나오고 그 뒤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것이 그때서야 실적 부분을 들여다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관심 종목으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AI 정책주들 저는 이쪽을 계속 지켜보고 있고요. 물론 주봉상의 어떤 흐름을 돌파했다고 해서 이게 완전히 추세가 상승 쪽으로 바뀌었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또 이렇게 죽어버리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매수를 하기 전에는 나는 주가가 어느 정도 빠진다면 손절할 것이다, 또는 비중을 작게 들어갔고 조금 더 눌린다면 추가 매수하겠다 등등 다양하게 여러분들의 계획들을 세우셔야 됩니다. 단순히 매수에 방치하는 행위들, 그거는 여러분들의 계좌를 갉아먹을 수가 있으니까 필히 방치하는 투자는 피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계획을 세우고 투자를 할지는 스스로 깊은 고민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게 뭐 하루 이틀 만에 나올 것은 아니고요. 뭐 몇 주 또는 몇 달, 심지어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영점을 잡으셔야 되고요. 그렇지만 종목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부분들, 그런 부분을 꾸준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는 정말 날씨도 많이 좋지 못했었고 시장의 흐름도 종목마다 참 변동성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시장이었지만 정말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는 보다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기를 같이 한번 기대해보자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